네가 내면 되지. 포나가르. 포나가르에 왔어요. 엄청나네요, 사람들이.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? 여기로? 뭐야? 아, 저렇게 입고 가지 말라고? 아, 입고 가는데 뭐. 여기다 티켓을 쏙 넣는 거래.
그러니까 내가 너 이렇게
어, 니거 내 것도 넣어. 여기다 줘.
이거 넣을 때만 넣어.
이리 올라가자. 아, 힘들어. 저기 이런 거 입고 이렇게 입고 들어가지 말래잖아. 이렇게 입고 어, 들어갈 때는. 넌 들어가도 돼. 이야, 중국 Chine인가 봐요. Chinese. China. 와, 이거 뭐야? 또 뭐라고 써 있는 거야? 신발 신고 들어가지 마. 뭐야, 이 끝이야? 응? 아, 더블유씨.
여기서 운 좋으면 여기 공연하는데.
서봐, 사진 찍어줄게. 하나, 둘, 셋. 둘, 둘, 셋. 오케이.
여기 배경 괜찮냐?
아, 동영상 찍고 있는
동영상이야? 여기 운 좋으면 공연도 한다는데 여기 이렇게 있잖아, 여자들.
거야. 응.
여기 가서 여기 있다가 저기 가서 어, 운 좋으면 그 시- 공연하는 시간이 있어.
어, 여기 공연하나 보다. 지금 하려고 그러잖아. 폼 잡고 있잖아.
그러니까 구경 이거라도 구경해야지.
응. 그래. 이게 끝이야?
나 이렇게 내려가면 또 뭐 있는 것 같은데?
쟤 뭐 한다. 피리를 시작했다. 뱀 나오는 거야?
앞에서 잘 보고 있는데 어디가
뭘, 뭘 봐, 저걸. 오, 여기도 있었네? 내려가면 올라가야 되잖아.
여기서 이 아래만 봐.
내려가면 올라가야 돼.
어, 내려가서
저 밑에도 있어? 아, 꽃 봐라. 야, 얘 봐. 연꽃. 뭐야, 이게. 이게 뭡니까? 아. <laughs> 야, 너가 이런 거 잘하잖아. <laughs> 지엠피? 쇼룸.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. 아니야? 아, 들어가도 돼? 뭐야 이거? 번역이. 뭐야 이걸 천오백 원을 받아?
이거 재건축해가지고 공사비 푸는 거 아니야?
와, 이 나무 멋있다. 우와. 이거, 이거 꽃 피나 봐.
어?
음, 무슨 열, 열매가 열렸어.
꼭 아바타에 나오는 그런 나무.
봉봉 아니야? 이게
아바타 영화에 나오는 그 나무랍시다.
천오백 원을 받아요, 이걸. 이백 원만 받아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그치? 어? 목도 없구만.
응.
이백 원만, 음.
재건축해서 공사비 뽐내고.
이백 원만 받아도 될 거를 뭘 천오백 원씩 받아, 택시비를.
택시비?
너무하네.
입장료지, 택시비가 아니고.
시내에서 여기 오는데 이천 원 들었는데, 이천삼백 원 들었는데,
이천 원 넘게 들어. 그것도 할인받은 거야?
입장료를 천오백 원을 받아.
손도 없어.
백오십 원만 받아도 되겠구만, 그치? 내렸다 와. 내렸다 오세요. 나 안 내려가. <laughs>
어, 여기도 뭐가 있네, 저 아래.
어?
저 뭐 사, 그냥 사람 사는 집이야? 왜 안에 저게 있어? 입장료 받으면 안 되지.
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그치?
응. 가자. 응? 비 온다. 비 오기 시작했어.
그냥 여기 그냥 사진 찍는 그런
비 오기 시작했어. 비 오기 시작했어요. 오늘 겁나 많이 온다는데, 비. 아, 아, 비 오기 시작. 들어가려고? 깜깜한데?
한번 보고 봐.
깜깜한데 못 들어가.
아. <laughs> 찜질방처럼 생겼는데? 가자. 삼천 원에 택시비 이천삼백 원 벌었네. 오천삼백 원 벌었네. 쌀국수 두 그릇 같은데. 포나가르에 왔습니다. 볼 거 없습니다. 시간 때우러 왔는데 어땠나요?
그냥.
<laughs> 그냥 뭐 동네 뒷동산 같은가요? 흡사 찜질방 같네요. 여긴 휴양의 도시가 아니에요. 소란의 도시 나트랑. 정말 소란스럽군요. 혼이 빠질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우와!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어? 어? 여긴 어디? 그랩을 잡았습니다. 그랩. 타보시죠. 자, 브이피뱅크. 아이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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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브이피뱅크로.
삼칠사사.
여기 앉아, 앉아.
자, 약국 가서 파스를 한번 사볼게요. 갈까요? 갑시다. 자, 여긴 무단횡단 막 해도 돼요. 자, 들어가 봐. 약국 탐방.
어.
무슨 연고? 파스는 없어? 오케이.
근육통 파스?
응?
근육통 파스?
응.
파스.
뒤에 없어?
이런 거 바르는 건데, 이거.
바르는 거 말고 붙이는 거. 응? 김치찌개 전문점 왔습니다. 여기 기리네래요? 기리네.
서비스로 조회탕 나오는데, 완전, 완전 시원해.
와, 다 먹었어. 그래서 찍을 사이도 없이 조개탕 나오고. 이야, 전. 딱 서비스로 조개탕 나왔는데 벌써 소주를 이만큼 먹었습니다. 아, 여기서 맥주 먹으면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.
여기, 여기 소주 팔아주는 게 장사가 남는 거야, 그지?
아우, 그 왜 사방에 있는 게 쌀국수인데 쌀국수에다가 맥주 먹으니까 오줌만 마렵고.
배불러.
<laughs> 김치찌개. 야, 맛있겠다. 음. 혹시 고수? <laughs>
쑥갓이지.
응?
쑥갓.
혹시 고수? 혹시 고수? 이요. 맛있겠다.
음, 맛있다.
짠. 버고에서 버고에서 하바나로 이동합니다. 삼 박째. 차는 모닝이에요. 모닝 현대. 네. 불과 일 점 육 킬로미터. 그렇지 않나요? 뭐 왔어?
이 점 이 킬로미터야.
일 점 육 킬로미터거든?
이 점 이.
일 점 이?
이 점 이.
여기서 이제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도저히 걸어서 못 가요. 여기는 짐 들고 인도가 있긴 있는데 오토바이들이 다 차지를 해놔가지고 이거 인도가 아니라 오토바이 주차장이에요.
이만 사천오백 킬로미터니까 천사백육십오.
인도가 아니라 오토바이 주차장. 아, 오늘도 뭐 하나보다 막아놨어. 저기 공안들이 보이시죠? 무서운 공안들. 몰라.